안녕하세요. 혹시 채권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채권을 들어보신 분은 많아도 실제로 사보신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 채권 시장의 투자 금액이 늘고 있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월에만 3조 넘게 유입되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로 채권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채권에 대한 기초 지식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예적금밖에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다른 방향으로 눈을 돌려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남들이 하는 데엔 다 이유가 있겠죠. 왜 사람들이 채권을 하는지 쉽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 본인의 재테크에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본 내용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채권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돈을 빌리고 주는 차용증인데요. 정부나 공공단체, 회사에서 자금을 땡기려고 돈을 빌리고 이자를 지급하는 것을 채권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채권을 사면 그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것이고 그들은 우리에게 원금 및 이자로 돌려주는데요. 이자로 인한 수익도 있지만 매매 차익, 즉 채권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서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채권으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이자와 매매 차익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채권에 있어 가장 중요한 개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해 미리 말하자면 채권은 금리가 올라가면 가격이 내려가고 금리가 내려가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다른 것은 다 잊어도 되지만 이것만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2% 금리의 채권을 샀다고 치겠습니다. 근데 내일 한국의 기준금리가 올라서 5% 금리의 채권이 생겼습니다. 물론 제 입장에서 손해를 본 것은 없지만 저는 하루만 참으면 5% 금리의 채권을 구매할 수 있었지만 2%의 채권을 샀으니 3% 금리 손해를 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채권은 다른 사람에게 팔 수도 있다고 했지요. 그럼 제가 가지고 있던 채권을 팔고 다시 높은 금리의 상품을 살려고 하면 과연 살 사람이 나올까요? 전부 5%의 금리 상품을 살 텐데요. 그래서 저는 기존에 제가 산 채권을 눈물을 흘리며 할인된 가격에 팔아야 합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살펴보자면 금리가 올라가니 제가 갖고 있던 채권의 가치가 떨어졌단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상승하면 예금이자가 올라갑니다. 돈의 가치가 상승했으니 더 높은 이자를 지불해야 하니까요. 당연히 돈을 빌리는 단체에서도 기준금리가 오르면 더 높은 금리로 돈을 빌려야 합니다. 그러니 국가가 기준금리를 올리면 자연스럽게 채권금리가 올라갑니다. 채권금리가 올라가면 새로 발행되는 채권은 금리가 높아지고 자연스럽게 기존의 채권들은 가치가 내려가는 것입니다. 다른 거 다 못 외우더라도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은 내려가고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이 올라간다. 이것만 확실히 아시면 됩니다. 그럼 앞서 영상 시작 부분에서 현재 개인 투자자들이 채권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지금 왜 그런지 보자면 미국 기준금리가 오르면서 한국도 기준금리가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기존 채권 상품 가격이 많이 내려갔을 거란 건 시청자분들이라면 바로 눈치채셨을 겁니다. 근데 기준금리가 마냥 오를까요? 요즘 물가 상승이라 가스 전기세 높아져 힘들다는 얘기가 여기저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까지고 금리를 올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경기 부양을 위해 금리를 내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현재 채권을 사둔 상태에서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은 상승하겠지요. 그러니 금리가 오르고 경기가 나빠지면 사람들이 채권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은 금리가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른다는 겁니다. 지금 충분히 올랐다고 채권을 구매하더라도 앞으로 금리가 더 오르면 채권의 가격은 떨어질 것입니다. 물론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그건 채권을 중간에 팔 때 이야기이고 본인이 계속 손에 쥐고 있으면 만기 시 원금과 정해진 이자를 돌려받는다는 것은 변함없습니다. 그럼 채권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채권에 투자하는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 개별 채권을 사는 것과 채권형 ETF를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들을 살펴보자면 우선 개별 채권은 본인이 회사채나 국공채를 알아보고 직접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장점으로는 매매 차익이 발생할 때 세금이 나가지 않습니다. 이자 수익에는 세금이 나가니 혼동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기까지 보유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살 때 있는 확정이자를 끝까지 받아도 되고 차익이 생기면 팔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점으로는 거래량이 얼마 없어서 팔 때 힘들 수 있습니다. 채권형 ETF의 경우는 자산운용사에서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게 만든 금융상품으로 다양한 채권을 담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 효과가 생겨 안전성이 좋습니다. 단 팔 때 매매 차익이 발생하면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만기까지 보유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채권형 ETF는 한번 담은 채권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운용사에서 계속 교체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단점 때문에 작년 11월부터 만기가 존재하는 만기 매칭형 ETF도 출시했습니다. 두 가지 ETF를 구분하는 방법은 만기 매칭형 ETF의 경우 이름에 만기 날짜가 찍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 24-10의 경우 2024년 10월 만기라는 뜻입니다. 채권을 사시려면 주식처럼 증권사에 가입하셔야 되는데요. 사는 방법까진 여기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증권사마다 어플이 조금씩 다를 테니까요. 증권사 계좌를 만드시고 해당 증권사의 모바일이나 컴퓨터 어플을 설치하신 후 해당 어플에서 문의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는 해당 어플 이름으로 채권 사는 방법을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라면 직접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이런 방식의 투자도 있다고 알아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금리가 많이 올라간 상태라 채권 투자하기 유리한 상황입니다. 어떤 상품이 있는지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